네, 안녕하세요. 시월 삼일 목요일 출애굽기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누구든지 막론하고 구원하길 원하신다 라는 제목의 큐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먼저 읽어주시고요. 그리고 질문과 해설까지 네, 읽으신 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읽으시는데요. 이번에는, 어, 여러 번 네, 이해되실 때까지 시간이 어, 허용되는 한 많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일시정지 누르시고 다시 읽고 네, 그 다음 재생 버튼 눌러주세요. 네, 다 읽으셨으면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음, 하나님께서 무교절을 제정하시는 말씀이에요. 어, 십오 절 말씀 보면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라고 하시죠. 이레 동안, 이레면 며칠이죠? 칠 일이죠. 일주일. 네, 일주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유, 어, 유월절로 시작해서 무교절로 이어지는 거예요. 네, 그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무교절에는 뭘 먹으라고 하냐, 하느냐? 무교병을 먹어라. 무교병. 그러니까 무교병을 먹는 절기가 무교절인 거죠. 뭐냐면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 무슨 말이냐면 빵 자체는 원래 밀가루로 만들면 매우 퍽퍽하고, 어, 맛이 그렇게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어, 누룩 곰팡이죠. 누룩 가지고, 어, 이렇게, 어, 뭐라 그러죠? 그거를? 부풀게 하죠. 부풀어 오르게. 네. 이스트. 네. 부풀게 해서 먹으면 그때야 빵을 더 고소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누룩으로, 넣, 누룩을 넣지 않고 빵을 만들었을 때에는 매우 빵이 퍽퍽합니다. 그 먹는 게 고통이에요. 그 고통스러운 날로 하나님께서 제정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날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요. 유월절로 인해서 그 피해로 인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게 되는데 너무나도 급한 거예요. 너무나도 급한 거예요. 언제 바로가 마음을 바꿀지 모르고 이 그 애굽 백성들도 지금 내 아이가 이 사람들 때문에 죽었어. 너무나도 열받으니까, 너무 화가 나니까, 너무 원통하니까 빨리 나가버려, 빨리 나가라, 이런, 이런, 이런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급박하니까 그 빵에다가 누룩을 넣고 발효, 네, 발효시킬 시간이 없는 거예요. 빨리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룩을 넣지 못한 빵 그 덩어리만 이고 지고 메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주일 동안 그것만 먹게 된 그런 절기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거는요. 자, 이 무교병 외에 다른 걸 먹으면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끊어진다. 이스라엘에서 끊어진다. 그 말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지위를 잃게 된다. 너는 이제 내 백성이 아니다. 왜요? 하나님은 그 유월절로 인해서 애굽에서 나온 그거를 기념해라 라는 의미로 무교병을, 무교절을 주신 건데, 나는 유교병을 먹을 거야 라고 한다면, 누룩 넣은 빵을 먹을 거야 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그 역사를 나는 기억하지 않겠어 라는 의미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유교병을 먹으면 내가 너를 끊어내겠다. 무교병을 먹어라. 네. 근데 놀라운 건요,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만을 언급하지 않으세요. 타국인까지 얘기하시는 거예요. 타국인, 타국인. 타국인이든지 끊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타국인. 아니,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탈출시키신 거, 출애굽시키신 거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그 안에는요, 여러 예타 종족들도 같이 참여해서 빠져나옵니다. 하나님의 역, 그, 기적들을 보고 그 심판하시는 모습들을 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타국인들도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사람 한 명이 갈렙이죠. 여호수아와 갈렙 할 때 그 갈렙. 자, 그 말은 애굽에서 빠져나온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사람들이 이스라엘만이 아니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들이야. 그러면서 하나님을 나만의 하나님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이때를 보니까 그렇지 않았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셨다. 그들 또한 하나님께서 건져내셨다. 네. 시간이 흐르고 흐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이제 선민사상이라는 게 자리 잡으면서 하나님은 우리 백성들만 선택하셨어. 그게 됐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요, 어, 가끔 이렇게 착각할 수가 있어요. 전도를 하다 보면 어떤 사람의 인상을 보고, 야, 저 사람은 정말 예수 믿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 사람 전도 안 할 때 있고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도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저 사람한테는 진짜 나 전도 못 하겠어. 그쵸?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도 복음은 필요하고요. 그 인상이 아무리 험상궂고 그래도 네, 그 사람에게도 복음은 필요합니다. 네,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어떤 한 목사님의 옛날 옛적 책에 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제주도 선교를 교회 청년들과 함께 갔는데 지금 그 목사님이 조금 안 좋은 일로 연루가 되셔서 다른 교회로 따로 나가서 개척 따로 하셨기 때문에 이름은 언급하지 않을게요. 좀 불미스러운 사건이니까. 어쨌든 그랬는데 음, 제주도에서 선교를 나갔어요. 제주도로. 그리고 청년들과 함께 어, 곳곳으로 다 흩어져서 이제 전도를 하고 시간이 돼서 모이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전도하고 나서 모여서 다 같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 여 청년 자매가 어, 울면서 오더랍니다. 울고 있었어요. 무슨 일인가 다들 일단 달래주고 있는데 저 멀리에서 우락부락한 그런 남자 아저씨 한 분이 다가오시더래요. 왜 그러나 했더니 여기 어떻게 오셨습니까? 했더니 그분이 도대체 예수가 누구야? 도대체 예수가 누구야? 저 울고 있는 저 여자가 나만 작, 날, 날 보더니 계속 울면서 예수님 믿으셔야 돼요. 예수님 믿으셔야 돼요. 그렇게 울기만 하고 갔대요. 네, 도대체 예수가 누구야? 그렇게 해서 전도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 전도하자고요. 네, 우리 삶의 자리에서 복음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복음이 없어도 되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